무게와 질량에 대해 알아봅시다. 무게와 질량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갖고 있어요. 이를 만유인력이라고 합니다. 그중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을 지구의 중력이라고 해요. 중력은 물체가 무거울수록 더 세게 끌어당겨요. 사 킬로그램의 아기와 구십 킬로그램의 어른을 비교하자면 구십 킬로그램의 어른이 받는 중력이 훨씬 강하겠죠? 중력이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의 크기를 나타낸 것을 무게라고 해요. 즉, 무게는 중력에 따라 변하는 값이에요. 중력은 같은 지구 안에서도 지구의 중심에서 멀어지면 약해져요. 높은 산에 올라가거나 적도에 가까워질수록 중력이 약해져서 무게가 가벼워지는 거죠. 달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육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구에서 구십 킬로그램이었던 사람이 달에 가면 그 사람의 질량은 그대로이지만 몸무게는 육분의 일인 십오 킬로그램으로 줄게 되는 거예요. 즉, 질량은 물체가 가진 고유의 양이므로 변하지 않지만 무게는 중력에 따라 변하는 값이랍니다.